할렐루야.
할렐루야. 은혜로우신 하나님 아버지 찬양합니다. 영광 받으시옵소서. 이곳에 주를 사랑하는 사람들이 모여서 주의 이름으로 노래하고 찬양합니다. 아버지께 창설하셨던 아름다웠던 에덴 동산의 길이 길이 위하여 글을 쓰고 노래하며 찬양하는 주의 종들이 모여서 주 앞에 예배 드리오니 이 예배를 통하여 영광 받으소서. 오늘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하실 이석원 목사님을 통하여 은혜 베풀어 주시옵고 우리 에덴의 문학에 세상의 빛이 되어 우리 주님의 귀한 빛을 드러나게 하신 위대하신 주님을 온 마음으로 찬양할 수 있도록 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. 하나님 인도하여 주셨고 하나님 종들에게 아름다운 새 노래 같은 그런 목소리를 주셔서 아버지께서 인도하여 주셨고 아버지 찬양 받으셔서 이 모든 순서 성령께서 감동 감화 속에서 은혜롭게 드릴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옵소서. 아버지 예배가 아버지여 중에 영광 받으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 올립니다. 아멘.